어? 항로를 벗어나지 말게.
테라모어에서 그녀를 만나야 하오. 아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갈 것이오.
테라모? 아마도 동의하지 않을 텐데.
그렇다면 그대가 설득해야지. 서두르시오.
알겠어. 행운을 비워, 바인. 날 화나게 하지 마.
내 전언을 받은 모양이로군. 시간이 없네. 타우렌은 당당함을 잃지 않네. 우리는 이 세계를 신속한 복수호가 항구 근방에 있네. 젤링이 그리로 데려다 줄 걸세.
존경하는 파도시여, 우리를 빠르고 조용하게 목적지로 데려가소서.
여기 선원들은 실바나스를 광적으로 추종하네. 우리가 침입한 걸 가벼이 여기지 않을 게야. 가슴은 아프지만 오늘은 피를 퍼야 할 것 같네. 다 왔네. 젤링, 우리가 정리할 테니 여기 있게. 용사여, 갈고리를 사용해 배 위로 오르게. 나도 뒤따르겠네. 준비되면 알려주게. 문을 부술 테니 아마 저항이 상당할 걸세. 대지 모신께서 자네에게 미소 짓게. 준비 단단히 하게. 안에 있는 선원들 난리가 날 테니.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프라우드 무어는 갑판 아래 있을 걸세. 서두르세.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여길세. 의식은 잃었어도 아직 살아있네. 음, 그러니까 언데드식으로 살아있다는 말이네. 음, 꽤나 복잡한 자물쇠로군. 쉽지 않겠는걸. 명예가 없다면 우린 아무것도 아닐세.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내게 무슨 볼일인가? 언제나 진실되고 굳건히 맞서게. 됐네. 이제 함선을 출발시킬 준비를 하세. 내 도움이 필요한가? 대지모신이 우리 모두를 인도하시길.
생각보다 오래 걸리셨군요. 잡히셨나 걱정했습니다.
좀 문제가 있었지만 아무튼 출발 준비가 됐네.
용사여, 그렇다면 더 지체 마세. 이곳이 내 유일한 집일세. 바닷바람이여, 돛을 채우소서. 함선을 올바로 인도하소서.
제이나 여군주, 테라모에서 화평을 다지던 때가 먼 옛날 일 같소.
거긴 이제 없어요. 옛날 얘기나 하려고 부른 건 아니시겠죠?
아니요, 잊혀진 자의 옛 고향을 찾아주러 왔소.
데렉, 우리 오빠를... 바인, 당신이 이런 자인 줄은 몰랐는데. 그래, 오빠를 그 밴시의 꼭두각시로 만들어 역병에 물들게 했느냐. 이번엔 그걸 터뜨리겠다고!
그래, 그럴 계획이었지. 하지만 내가 실바나스의 의지에 뒤틀리기 전에 바인님이 날 빼내줬단다. 난 아직 네 오빠란다, 제이나. 저 별들이 반짝이는 한.
어째서...
호드의 속은 병들어 있어. 대지 모신이 고통에 신음하는데 우린 전쟁을 벌이었지. 우린 진정 중요한 걸 잊어버렸어. 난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
실바나스가 당신을 없앨 거예요. 아마 당신으로 끝나지 않겠죠.
우리 본연에 솔직하지 못하면 살아있어도 사는 것이 아니라오. 나는 고향으로 돌아가오. 가족 곁에서 위안을 찾으라. 그대도 가족에게서 위안을 찾기를.
바인, 고마워요.
정령들이 자네를 지켜주길.
우리의 선조에게 경찬의 오늘 활약을 기억하겠네. 몸조심하게 용사여.
내 가족들은 안전할 걸세. 무슨 일이 있어도. 지금
자네가 여기 있는 게 사람들 눈에 들어가선 안 되네. 자네가 지닌 부적이 잔달라 항구로 안전히 데려다 줄 걸세. 파도와 함께 떠나게.
우리에겐 잔달라 함대가 필요하네. 잔달라 함대는 호드에 합류해야만 하네. 반드시 성공하게.